이재명 시장, 품격을 지키시고 시민에게, 주인에게 예의를 갖추세요.
당 서시지 마! 너 무고죄, 너, 너 명예훼손 말 똑바로 해! 너 소리 질러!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무슨 시키더니 뭐하는 짓이야 도대체?
진정들 하세요.
이 양반아, 지금 다 자백해가지고 자백했다는 이유로 구속영장 기각된 거야!
자, 이재명 시장님. 그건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이덕수 의원님 말 똑바로 하십시오!
어,
지금 그게!
뭐야?
자, 조용히
예. 누가
왜 이래 왜?
하세요.
변호사 이 말이야!
저 지금 뭐야 저거?
뭐야 저 뒤에 서 저 누구야?
뭐하는 거야 도대체 당신?
네, 이덕수 의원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저 다시 뭐야 저거 잡아들여봐.
이재명 시장님 잘 좀
비서가 어디 갔어요?
품격이 있어야지 이게.
해주세요. 자, 다음은 박연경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에서 누가 저리 소리 쳐대죠?
도대체 이덕수 당신 말이야.
아, 이재명 시장님.
조용히 좀 하세요!
이 양반 저 소리 조용하라 말이야.
아, 조용히 하시라고. 그냥 하시라고 그러는데 왜 시장 소리를 있어?
자, 오 분 안에 정리하겠습니다.
뭐하는 거야 도대체?
뭘 뭐 하는 겁니까?
내가 이 본회의장 실수할 의무가 없어요.
아, 하지 마세요 그럼.
도대체 이 의원들이 말이에요. 에?
의원들이요?
뭐 하는 겁니까 지금? 법정이 재판 중인 사건을 가지고
내가 뭐라 그랬는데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다, 내가 철근을 폭행했다 했다는 거야 지금?
여기 뭐라 그래가지고 본 거 있습니까? 그렇게 보여준다 그래갖고 보여준 것 뿐인데 그대로
이 양반아, 그런 사실을 그렇게 왜곡하는 게 아니야. 어디 폭행당한 사건을 가지고 말이야. 내가 조작했다는 거야 이러면.
여기 내가 언제 조작했다 그랬어요? 그렇게 보여준다 그랬지.
당신 그 발언한 거 다 영상 기록돼 있지?
아, 그러니까 영상 기록돼 있고 그대로 하세요.
어? 내가 철근을 깼다는 거야 지금?
그대로 하세요. 그러면은 해보세요.
이 양반 이게
난 보여준다 그랬지. 어디 내가 그, 저 영상 틀어주고 실체를 보여준 것 뿐이지.
내 속을 잘 뭐라고?
왜 이래요 왜? 그만해요.
자, 그만하겠습니다.
도대체 말이야.
아 그만해요 이제.
사실 왜곡해서 등록해야지. 아무리 의원이라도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아 시장님도 그만해요 이제.
나도 당신과 시민들 보고 시장이요.
시장님도 그만하세요 이제.
그만하겠습니까?
이제 그만하세요 이제.
도대체 최소한 예의를 지켜야 될 거 아니야 서로.
그만하세요! 나가시라고 그럼! 그만하시라고! 누가 시장한 국민들이죠?
그만하게 됐냐고요?
누구야 지금?
누구야 저거?
최소한 예의는 지켜줘야지 서로.
넘지 말아야 선, 선들을 그냥 가볍게 가볍게 넘어버리는데 마지막 선까지는 넘지 말아야지.
아, 적당히 해야 될거 아니야 서로.